혹시 정말 감당하기 힘든 고객 때문에 골머리를 앓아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모든 비즈니스의 영원한 숙제죠. 바로 그런 악성 고객에 대처하는 아주 체계적인 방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정말 해결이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고객 불만을 마주할 때가 있잖아요. 마치 일부러 상황을 더 엉망으로 만들려고 작정한 것 같은 그런 고객 앞에서 좌절감, 무력감, 아마 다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분들을 업계에선 블랙 consumer라고 부르죠. 근데 이분들의 목표는요, 문제 해결이 아니에요. 전혀요. 사실관계가 어떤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상황을 이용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분들 완전히 없애는 건 불가능하다고 하죠. 아마 지구가 끝날 때까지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을 없애는 게 아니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네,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오늘 우리가 파헤칠 핵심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상황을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줄 4가지 핵심 원칙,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신속한 행동, 침착한 원칙, 흔들리지 않는 증거, 그리고 장기적인 시스템, 바로 시작하죠.
자, 첫 번째 원칙은요, 바로 속도입니다. 이거 진짜 놀라운데요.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딱 초반에 신속하게만 대응해도 70% 이상을 해결할 수 있대요. 진짜 말 그대로 골든타임인 거죠. 이걸 아주 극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있었죠. 혹시 2010년 주식빵 사건 기억나시나요? 파리바게뜨가 악의적인 글이 올라오고 불과 한두 시간 만에 회사 전체가 움직이는 TF팀을 만들었고요. 3시간 만에 기자회견을 열어버렸어요. 며칠 걸린 게 아니에요. 단 몇 시간 만에 상황을 장악했고 결국 24시간도 안 돼서 이게 전부 조작이었다는 걸 밝혀냈죠. 와, 정말 대단한 속도전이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속도, 빠른 대응은 그냥 피해를 줄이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상황 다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죠. 대중의 신뢰를 얻는데 이보다 확실한 게 있을까요?
자, 그럼 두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 볼까요? 만약에 고객이 막 공격적으로 나온다, 이럴 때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뭘까요? 같이 화내는 거? 절대 아니죠. 바로 침착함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대응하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 블랙 consumer들은요, 우리가 감정적으로 나오길 일부러 유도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흥분해서 이성을 딱 잃는 순간 그 사람들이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바로 그들의 게임에서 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그 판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딱 정해진 절차대로만 가는 거예요. 사람이 감정이 격해지면 당연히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 블랙 consumer들은 바로 그 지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겁니다.
예전에 왜 일부러 상담사한테 막말해서 욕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 녹음해서 회사를 협박했던 사건, 다들 아시죠? 이게 바로 그거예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순간 그냥 덫에 걸려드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무조건 어이구 죄송합니다 하고 머리 숙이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저자세로 나가면 오히려 어? 얘네가 진짜 잘못했나 보네 하고 더 세게 밀어붙일 빌미를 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태도는 정중하게 하지만 내용은 단호하게 전문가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원칙입니다. 이쪽 말이랑 저쪽 말이 막 평평하게 맞서요. 이럴 때 승부를 결정짓는 건 뭘까요? 목소리 큰 사람? 아니죠. 바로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감정 싸움을 할 게 아니라 팩트를 찾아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시죠. 지금 문제가 뭔지, 고객이 정확히 뭘 원하는지 이걸 냉정하게 파악해야 하고요. 그리고 통화 녹음이나 CCTV 영상 같은 객관적인 증거를 차곡차곡 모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에 고객이 막 매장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땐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장소를 옮기는 겁니다. 일단 네, 고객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 하고 인정한 다음에 조용한 곳에서 자세히 듣겠습니다 하고 다른 장소로 안내하는 거죠. 물론 그 장소는 녹화나 녹음이 가능한 곳이면 더 좋겠죠? 이 3단계만 기억하시면 공개적인 망신은 피하고 증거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원칙입니다. 지금까지는 사건이 터졌을 때 어떻게 불을 끌 건지에 대한 얘기였다면 이제부터는 아예 불이 잘 나지 않게 만드는 아주 튼튼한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죠.
아니, 근데 왜 굳이 시스템까지 만들어야 할까요? 여기 정말 좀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우리나라 기업 10군데 중에 거의 8군데, 무려 77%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시끄러워지기 싫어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들어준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떼써서 이기는 경험을 하게 해주면 그 사람한테 아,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잘못된 학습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우리 손으로 블랙 컨슈머를 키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해결책은 뭐냐? 바로 표준화된 절차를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5단계로 딱 정해두는 거죠. 일단 듣고 증거를 모으고 우리 회사 방침을 설명하고 잘못 있으면 정해진 기준에 따라 보상하고 그걸 넘었으면 상급자에게 넘긴다.
이렇게 명확한 절차가 있으면 담당 직원이 혼자서 끙끙 앓거나 고객 목소리 크기에 따라 보상이 달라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막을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방어 시스템은요, 여기 보이는 이 네 개의 아주 단단한 기둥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하고, 애초에 불만이 생기지 않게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하고, 직원들이 우왕좌왕하지 않게 절차를 만들어주고, 또 고객들에게도 우리의 원칙을 미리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죠. 이게 바로 문제 발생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아주 깔끔한 프로세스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첫째, 신속하게 움직여서 주도권을 뺏기지 마라. 둘째, 상대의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원칙을 지켜라. 셋째, 애매한 말싸움 대신 팩트, 즉 증거로 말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뒷받침하는 단단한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 네 가지가 딱 맞아 떨어질 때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낼 수 있는 완벽한 방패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고객을 만나는 건요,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입니다. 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 터질 때마다 허둥지둥 반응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언제든 맞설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 비즈니스의 미래를 좌우하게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